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집에서도 전문가처럼 스페셜 케어를 할 수 있는 아이트인 셀프 MTS 홈케어 제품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이 제품은 이번에 SBS 플러스 트렌드 레코드에서 배우 장희진씨가 사용한 MTS로 저도 협찬받아서 사용해봤어요. 아이트인 MTS 홈케어 5종 풀세트 구성은 에스틱, 나노칩, S톡스 앰플, S리커버 크림, S카밍 마스크팩으로 되어 있어요. 나노칩은 총 3종류가 있고 0.15는 예민한 피부, 0.20이랑 0.25는 일반 피부가 사용하시면 돼요. 저는 피부가 예민해서 0.15로 선택했어요. 모발보다 얇은 나노칩을 장착한 후 사용하시면 돼요. S톡스 앰플은 8종 펩타이드, 히알루론산, 콜라겐이 들어가 있는 영양 앰플이에요. 탄력, 미백, 주름 개선, 색소 침착 완화, 콜라겐, 히알루론산까지. 아이트인 홈케어 MTS 패키지는 언택트 시대에 맞춰 피부관리 받는 것처럼 셀프로 집에서 집중 홈케어가 가능하고 주 1회, 4주, 한 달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MTS 관리부터 진정, 회복까지 단계별 풀코스 관리가 가능해요. 그럼 아이트인 MTS 홈케어 제품을 직접 사용해 볼까요? 먼저 세안을 하고 엑스틱과 엑스토스 앰플을 준비해요. 엑스토스 앰플을 도포한 뒤 피부에 텐션을 주어 얼굴 전체를 1차로 롤링하며 각질을 제거 및 피부결을 정돈해요. 실리콘 나노칩은 피부에 작은 홀을 내어 화장품의 좋은 성분을 깊숙이 침투시키는 역할을 해요. 집중관리 부위는 십자형으로 관리하면 돼요. 2차로 에스토스 앰플을 재도포하여 U존에서 T존 부위로 꼼꼼하게 stamping해요. 원터치 조작으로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초당 약 10회 stamping을 해요. 얇은 피부 부위는 횟수를 줄여 stamping을 하면 돼요. Stamping 후 남은 에스토스 앰플을 얼굴 전체에 충분히 도포하여 손으로 부드럽게 두드려가며 흡수시켜줘요. 마무리는 피부 온도를 마이너스 4도 내려주는 쿨링팩으로 피부를 진정시켜주면 돼요.
피부 온도를 내려주면서 보습감도 채워줘요. 마스크팩을 제거한 뒤 재생크림까지 바르면 케어 끝! 좋은 유기농 원료인 병풀 추출물, 개똥수 추출물, 프로바이오틱스가 함유되어 있고 외부 자극이나 시술 후 민감한 피부에 사용하시면 돼요. 케어 후 2에서 3일간 아침 저녁으로 재생크림을 발라서 관리를 해주면 돼요. 피부가 예뻐지는 시간으로 한 번 사용했는데 매끈하고 탄력 있는 피부가 되었어요. 아이트인 MTS 홈케어로 나만의 셀프 피부샵. 이제 홈케어용 디바이스로 집에서도 손쉽게 전문적인 관리받을 것 같은 효과를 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